아웃! 나가시고요. 한번 들어오세요. 이쪽으로 오시면 되죠. 이쪽으로 끝으로. 여기 비었어요. 여기 비었어요. 이쪽으로 누구 오세요. 손가락이 맞았습니다. 아웃! 나오시고요. 한 번 더 들어가세요. 어느 쪽으로 가세요? 정신 차리시고. 정신 차리고 수비하러 가. 정신 차리시고요. 이쪽으로 오셔야 돼요. 아니요. 땅에 맞고 튀겨서 맞았어. 땅에 맞고 맞는 거는 상관없어요. 아니야, 아웃 아니야. 땅에 맞고 맞았으니까 빨리 공격을 해야지 뭘 이렇게 어물쩡거려. 옆 사람하고 빨리빨리 던져서. 아웃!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아웃 나오시고요. 공은 주고 가시고. 자, 역전했습니다. 아니, 사람이 빠진 다음에 해야지. 나오시고요. 다시 공 주세요. 잠깐. 다시 공 주세요. 사람이 완전히 빠져나간 다음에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아웃! 들어가시고 나오시고요. 공을 잡으면 지체하시면 안 돼요. 옆 사람한테 패스를 하거나 공격을 하거나 빨리 결정하셔야 돼요.
땅 맞고 맞았어요. 땅에 튀긴 건 괜찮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심판은 제가 보고 있습니다. 아우! 자, 한번 들어오세요.
아웃.
아니요, 땅에 맞았어. 아우! 나오시고요. 여기 안 들어가신 분 안 계시죠? 들어갔었어요. 나오세요. 이제 여기 두 분 남고. 잠깐만, 지금 아니요, 계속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7분 다 한 번씩 안에 계셨었으면 나머지로 가시는 거예요. 예. 자, 여기 안 들어가신 분 계신가요? 흰색 바깥 라인에 계신 분 중에 안 들어갔던 분. 자, 그럼 지금부터 여기서 이제 3대2 아웃! 2대2 동점됐습니다. 나가시고요. 수비를 5분이 하고 계십니다. 2대2. 남아있는 시간은 7분 남아있습니다. 아니요, 땅에 맞았어. 괜찮아. 20분에 시작해서 15분 경기라고 말씀드렸어요. 전광판 보시면 되죠. 어디 가셔요? 여기 서서 수비하셔야죠. 1대2. 1대2 남아있는 시간 7분여 남아있고요. 6분 남아있습니다. 6분 남아있는 가운데 1대2. 1대1. 발 맞았어요. 뒤꿈치 맞았어. 자, 이제 안에 남아있는 공격수는 1대1. 파란색 넘어가세요. 선 넘어가세요. 선 넘어가.
가까이 가서.
자, 공격이 다시 바뀌었고요. 아웃! 자, 백팀 승리 축하드립니다. 1위 이쪽으로 오세요. 제 양팀의 선수들 다 이쪽으로 오시기 바랍니다.